자, 안녕하세요. 건강더하기 유쌤입니다. 어, 오늘은 어, 이 링을 이용을 해서 팔을 한번 풀어볼 거예요. 어? 팔을 왜 풀지? 막 이러는데, 어, 팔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쉽게 뭉치거나 뻣뻣한 부위는 아니죠. 근데 이 조금만 어떤 물건을 좀 무거운 물건을 오래 들거나 아니면은 좀 골프를 처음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음, 이 팔꿈치를 계속 이렇게 쭉 피면서 손목에 코킹을 하는 데 있어서 힘을 과도하게 힘을 주거나 웨이트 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제 이 근육이 이제 뭉치거나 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주로 이 위쪽보다는 팔꿈치 아래쪽에 이제 뭉침이 많이 심한 경우들이 있고, 또 하나는 이렇게 그 뭐라 그래요? 이 타자, <laughs> 타자 말고 그 컴퓨터, 어, 타이핑 할 때 이렇게 손을 많이 쓰시는 직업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 어, 손등 위쪽으로 해서 이 전완근이 굉장히 뻣뻣한 경우들이 많죠. 근데 여기가 계속해서 뭉치게 되면은 이 손목의 가동 범위가 떨어져요. 그래서 젊으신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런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손목을 꺾거나 하는 이런 스트레칭 할 때 굉장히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시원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요, 그 크림 같은 거를 하나를 이용을 할 거예요. 왜냐면 맨살로 문지르게 되면은 마찰이 좀 심해서 많이 빨갛게 도드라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로션이나 크림 뭐 편한 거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저는 이렇게 약간 립밤 타입으로 된, 어, 크림을 준비를 했는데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좀 약간 화한 냄새가 나요. 그 약간 아로마의 시원한 그런 느낌? 굉장히 제가 갖고 다니면서 잘 활용을 하는데, 팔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런 어깨나 뭉친 목, 등, 어, 뭐, 뭐 이런 데 백라인 할 때도 이렇게 살짝 발라놓고 나서 얘네들을 이용을 해주면 훨씬 더 시원하고 부드럽게 우리가, 어, 마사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은 팔을 한번 풀어보겠어요. 자, 위쪽에다가, 위쪽과 안쪽에다가 이렇게 골고루 쑥쑥쑥쑥 발라주시면 좋고요. 오늘은 좀 긴팔 입어서 그런데 이렇게, 어, 집에서 이렇게 옷을 마-, 벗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다 벗은 상태에서 이 팔뚝 위쪽까지 해갖고 쫙 한번 해주시면은 한 뭐 길게도 필요 없어요. 삼 분에서 오 분이면 한쪽만 딱 해보세요. 그러면 확실히 달라지는 게 딱 느껴져요. 오, 너무 시원하고 너무 부드럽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사실 제가 얼마 전부터 골프를 시작을 했거든요. <laughs> 이 초짜다 보니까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자꾸 팔꿈치가, 이 백스윙 할 때 팔꿈치가 자꾸 구부러지고, 그래서 이게 막 팔꿈치를 쫙 핀 상태에서 올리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제한되어 있는 근육들이 몇 군데가 나타나요. 일단은 왼쪽 어깨 등 안쪽에 능형근, 어, 그죠. 이 척추와 날개죽지 요 사이에 걔네들이 이렇게 쉽게 벌어지지 않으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벌어지지 않으면 얘네들이 가는데 한계가 있겠죠. 그래서 이 등 쪽도 같이 이게 풀어내고 하는데, 오늘은 여기를 한번 풀어내 볼게요. 뭐 골프 치시는 분들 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 팔을 소중하게 다뤄야 되는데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엠보링의 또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한쪽 면에 돌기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 만들어진 거기도 하고, 그래서 어, 로션을 쭉 발랐으면 이 위에서 그냥 이렇게 쓱쓱쓱쓱쓱쓱 문질러 주시면 돼요. 하나도 어렵지 않죠? 어, 그 소세지 아시죠? 소세지. 예전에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소세지가 지금은 이렇게 어, 되게 굉장히 다양하고 조그마한 소세지도 많은데, 그때는 소세지 그러면 일단 어, 진주햄인가 뭐 이렇게 구, 구, 이렇게 굵어갖고 큰 거 있었어요. 그 시장에서 그거 하나 사오면 아주 일주일간 <laughs> 밥상 위에 <laughs> 소세지가 그냥 어? 계속해서 올라오는, 그죠? 근데 그 소세지 같은 경우는 어, 이 소세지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소세지를 이렇게 까갖고 껍질을 벗기면요, 그 껍질에 소세지가 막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소세지가 뽕 튀어나와야 되는데 껍질에 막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들을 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닌가? <laughs> 근데 그 똑같아요. 이 우리 몸에 근육과 근막, 근육을 싸고 있는 그 막이 마치 그 소세지의 껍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 근육의 껍질이 근육에 이렇게 딱 붙어서 떠덕떠덕 이렇게, 이렇게 떡이 져 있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으면 그 안에 있는 근육이 잘 움직이지 않겠죠. 잘 움직이지 않으면 건, 어, 그 근육과 연결되어 있는 관절 역시 가동 범위가 떨어지게 되고, 그죠? 그, 어, 그런 악순환이 계속 돌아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지르거나 뭐 체중을 이용한 압박 스트레칭을 하거나 마사지를 하거나 하면서 그 부위를 풀어주는데, 얘네 역시 마저도 이 전완, 이 팔뚝, 팔에 이 이렇게 문지르는 동작을 인해서 그 떡져져 있는 부위를 이렇게 딱 떼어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팔을 여기를 풀어낸다 그러면 어디가 굉장히 어, 부드러워지고 가동 범위가 좋아질까요?
어, 팔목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또 팔꿈치가 굉장히 부드러워지겠죠. 그래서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 있으신 분들은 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근육을 이렇게 링의 한쪽 면이 돌기를 이용해서 문질러 주시면 굉장히 부드럽게 할 수가 있겠죠. 오늘 여기 잘 풀었으니까 골프 치러 가야 되겠다. <laughs> 자, 이렇게 한쪽만 지금 얘기하면서 되게 짧은 시간을 해놨는데 확실히 틀려요. 어떻게 표현, 어, 어떻게 이 느낌을 알려드려야 되지? <gasps> 그래서 이제 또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어, 이거 별거 아닌데 굉장히 좋네요. <laughs> 내가 하면서 내가 좋대. 아, 근데 진짜 시원하니까 시원하고 이 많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특히 이 팔, 이 손등, 팔등, 이 얘네들은 이 등 쪽하고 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등, 어깨, 이 목 여기가 이제 심하게 뭉치거나 당기신 분들은 이렇게 링을 이용을 해서 같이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을 많이 받겠죠. 벌써 여기를 딱 하면 이렇게 뻣뻣한 느낌이 딱 나요. 막 세게 할 필요도 없고요. 부드럽게 살살살살살살 문지르듯이. 손등도 마찬가지 문지르고. 손등은 또 이 손등 같은 경우는 이 세 번째 손가락 중지가 우리 몸, 머리와 또 연결이 돼 있고, 요 밑에는 목, 어, 어, 그리고 이제 밑에 척추 이렇게 해서 가운데 라인이 우리 몸통의 중앙이 되는 그 척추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제 담이 걸리거나 좀 삐끗하거나 뻐근하거나 할 때는 우리가 해당 부위를 마사지를 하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손등 부위를 이렇게 살살살살 돌기 부분을 이용해서 하다 보면 유독 아픈 부위가 딱 느껴져요. 그러면 그 부위에서 어, 이렇게 좀 더 집중해서, 그렇다고 막 이렇게 세게 누르면서 할 필요가 없어요. 어, 멍만 들어. 그러니까 이렇게 살살살살. 그러니까 수지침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등이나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 요 주변에서 이렇게 눌러보다 보면 꽉 아픈 부위에다가 이제 침을 놓죠. 그리고 신기하게도 거길 나중에 빼면 까만 피가 막 흘러요. 저 어렸을 때 저희 부모님하고 할아버지가 또 그쪽에 계셔가지고 어, 어깨 너머로 많이 봐서 알죠. 그때는 이해가 안 갔는데 지금 나중에 이제 커서 이제 공부를 해보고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몸에 어디와 연결이 돼 있구나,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구나, 뭐 이런 것들을 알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손 안쪽 같은 경우는 몸통 안쪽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몸이 많이 이렇게 굽어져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많이 굽어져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등을 펴주고 어깨를 펴주고 하는 것도 좋지만 이 안쪽에 있는 얘네들을 같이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훨씬 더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시원해요. 어, 너무 시원해. 근데 확실히 제가 지금 이쪽보다는 이 왼쪽이 어, 안 좋아요. 근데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부드러워졌어요. 완전 초간단, 초간단하지만 확실하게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그죠? 이렇게 해서 풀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번 음, 해보세요. 해보시면 어? 진짜 이거 별거 아닌데 되게 시원하고 굉장히 좋네 어, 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손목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팔꿈치도 마찬가지로 어, 관절 관절이 굉장히 부드러워지면서 연결되어 있는 근육들이 어, 아주 유연하게 잘 넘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링을 걸어서 쭉 앞뒤로 스트레칭을 해주는 동작도 나쁘지 않아요. 음. 굉장히 시원해요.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 여기까지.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